정비야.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줘.
안녕하세요.
여기 조개 시체가 있는데 조개 시체 발견했으니까 우리가 살인자를 찾을 거야. 범인은 지금 한별이야! 아니라고 아니라고 빨리 소리 질러줘.
아니야.
별이가 살인자야?
아니야.
그럼 저기 보고 얘기해줘. 아니라고.
엄마 아니에요.
엄마 믿어.
생각 아니에요.
어.
몰라. 아, 그거 어떤지? 하트야.
뭐 파세요, 아가씨?
이거요.
이게 뭐예요?
엄마.
뭐 파세요?
사람들 이거 안 사, 왜?
사람들.
아빠! 아빠 이거 살래?
빨리 사줘. 빨리 사줘.
사주세요.
이거 안 팔리면 안 갈 기세야. 빨리 사줘. 빨리 사줘. 안 가겠대. 왜 남들이 자기 거 안 사주는지 모르겠대.
아빠 진짜 돈 내야 돼.
야, 개 온다. 개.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가만히 있어. 가잖아. 가고 있어. 가잖아.
아, 쉬자려고 해. 강아지가 아까 이렇게 다리 들었어.
조심.
야! 진짜 돈 내야.
진짜 돈?
얼마나
얼만데요?
100만 원 안 돼.
10원이에요?
500원입니다.
500원? 이거 얼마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500원. 그거 다 합쳐서 500원이에요.
자, 이거 한 개. 자, 이거 한 개 1,000원입니다.
차가 1,000만 원인데 이걸로 이걸 소중한 걸 이걸 살 수 있을까요?
아니, 진짜. 아니, 그럼 저한테 이거 주세요.
이게 진짜 돈이야.
이거 주세요.
돈 하나도 없어.
그럼 저 이거 주세요. 아니, 이거 한 개 더. 아빠 돈.
돈! 돈이 하나도 없는데.
아빠, 저기요. 와! 와! 와!
아, 잡아!
엄마!
어, 노을이다.
추가적으로 떨어진다. 낙조 해봐. 별이 낙조.
아빠 이거 어때요? 노을 지고 있는 것 같아.
아니, 더 밑으로 내려와. 더, 더. 아니, 조금만 더. 아, 천천히 올라가 봐. 천천히 엄마가 스톱 할 때. 더 올라가 봐. 더, 더. 스톱! 엉덩이 뒤로 빼봐. 더, 더 옆 뒤로. 아이고. 조금만 밑으로 내려. 서서히 내려와 봐. 서서히. 됐어. 그래, 해뜨고 있는 것 같아. 와, 좋았어. 아니야, 좀 더 내려와야지. 자꾸 올라가네.
그래? 어. 야, 우리 가자.